네, 모의고사 삼십사 번입니다. 빈칸 문제 마지막이죠. 자, 해봅시다. The last two decades of research on the science of learning have shown conclusively that we remember things better and longer if 주어 동사 이렇게 된 거죠. 자, 무엇은? 여러분, last는 마지막이죠. 그럼 지금 보세요, 한번. 얘가 지금 현재예요. 현재인데 마지막에 이십 년이니까 최근이죠. 그렇죠? 지난이죠. 여기 이십 년 말고 여기 이십 년 말고 가장 바로 전에 이십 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냥 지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지막 이십 년, 현재 기준으로 거꾸로 마지막 이십 년 얘기하는 거예요. 지난, 그쵸? 이십 년의, 얘는 형용사 덩어리입니다. 지난 이십 년에 뭐가 주어 연구가. 그 다음에 on 나오면은 뭐에 관한 이에요. 자, 뭐에 관한 연구입니까? 과학이에요. 뭐의 과학? 학습에 관련된 과학. 학습 과학. 어떻게 하면 학습이 잘 이루어질까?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잘 정확히 기억할까? 이 연구가 have shown, 보여줘 왔대요. 이것도 현재 완료겠죠. 왜? 이십 년이니까. 지금 기준으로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니까. 여러분, conclusion이 뭡니까? 결론이죠. 그래서 결정적으로 라는 뜻이에요. 이 부사는 conclusively는 뭘 보여줘 왔냐면요. 접속사 that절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우리가 기억한다 는 것을 보여줘 왔대요. 어떤 것을 더 잘 그리고 더 오랫동안, 만약에 주어가 동사라면. 자, 결론은 자, 우리 이런 조건이라면 우리가 더 오래, 더 잘, 더 오래 기억을 할 수 있대요. 그럼 이게 뭔지 찾아봐야 돼요. 그런데 만약에 일, 이, 삼, 사, 오로 내려갔는데 문장이 엄청 길고 복잡하면 별로 볼 필요 없고 좀 볼만하면 그래도 키워드를 뽑을 수 있으니까 한번 봅시다. 자, 만약에 해봅시다. 그들이 자, 키워드, 키워드만 다시 학생들이 어떻게 돼요?
Teach의 피피형이죠. 그럼 뭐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배우는 거죠. 어떻게 배워요? 반복적으로 배우면 아, 더 잘 기억하고 더 오래 기억하는구나. 이게 일 번이고. 자, 어떻게 해요? 집중하죠. 뭐 없이. Without any distraction이 뭐예요? 방해 요소, 방해 요소, distraction, 방해 요소. 방해 요소 없이 집중한다면 더 잘, 더 오래 기억할 것이다. 삼 번. 자, 키워드 해보세요. 한번 여러분이. 그렇죠. 동등한 기회가 있어야 된다. 뭐 하기 위해서는? Complete tasks. 그렇죠. 임무를 수행하기, 완성하기 위해서는. 사 번. There's no right or wrong way. 옳은 방법, 틀린 방법은 없대. 공부하는데 이 방법도 쓰고 이 방법도 쓰고 저 방법도 쓰고 다를 뿐이지 옳은 방법이 있고 틀린 방법이 있는 건 아니래. 자, 오 번에서 잘 생각해 보세요. Rather than인데 rather는 오히려라는 부사입니다. 오히려 뭐 하는 것보다는 being told 하는 것보다는 discover 해야 된대요. discover는 뭐예요? 찾아내는 거죠. 우리가 찾아내야 된대요. 자, tell이 말하다죠. be 피피니까 수동태죠. 그럼 뭐예요? 듣는 거죠. 듣는 것보다는, 강의를 듣는 것보다는 우리가 찾아내야 된다. 이런 얘기겠죠. 자, 정리 한번 합시다. 자, 배워야 된대요. 반복적으로. 집중해야 된대요. 방해 요소 없이. 자, 동등해야 된대요. 기회들이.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서는. 그 다음에 옳거나 나쁜 방법은 없대요. 다 다를 뿐이래요. 배우는데. 그 다음에 우리가 발견해야 된대요. 듣는 것보다는. 됐죠? 가겠습니다. 자, 이것은 this is the teaching method. 교수 방법이죠. 그럼 여기 보세요. 여기 동사가 있는데 동사가 또 동사일까요? 아니겠죠. 지금 전부 다 현재형이죠. 그럼 얘는 과거가 아니고 과거 분사. 만약에 그리고 여기 만약에 동사라면 타동사니까 목적어가 있어야 되잖아요. 없잖아요. by 바로 붙은 거 보이죠? 그럼 얘는 과거 분사라는 소리예요. 자, 여기 여기까지. Practice가 연습하다도 있지만 실행하다. 알았죠? 실행하다. 여러분, 연습하는 게 뭐예요? 머릿속에 뭔가를 해야 되겠다는 거를 실제로 하는 게 연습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똑같은 개념이잖아요. 실행하다. 그래서 형용사 덩어리.
자, 어떤 교수 방법 실행되어진 누구에 의해서? 자, physics는 물리학입니다. 물리학 교수 에릭 마주어 정도. 그러니까 외국인은 어, 밑에 보면은 하버드 대학이에요. 미국에는 전 세계 사람들이 와 있기 때문에 고유명사 발음하기가 좀 되게 어렵습니다. 하여튼 이 사람, 이 사람에 의해서. 자, 잘 보세요. 그러면은 좀 뭐 시작된 겁니까, 여기? 뭐 시작됐어요? 구체적인 사람 이름 나왔죠? 예시 시작됐죠. 그럼 얘가 지금 주제란 소리예요. 그러니까 주제니까 빈칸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떻게 가르쳤는지를 잘 예시를 보면은 여기가 뭔지 알 수 있겠죠. 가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He doesn't lecture. doesn'이니까 얘를 동사로 썼네요. lecture가 명사로는 강의, 동사로는 강의하다. 대학이니까 강의하다지만 학교에, 고등학교에서는 수업하다, 가르치다 겠죠. 어디서? In his classes. 그의 수업들에서. 어디서? 하버드에서는. 자, 그가 강의 안 했대요. 어? 강의를 안 했네? 지금 이게 지금 뭐의 예예요? 어떻게 하면 더 잘, 정확하게, 오래 기억할까? 그것의 지금 하나의 예입니다. 자, instead 대신에 부사 보이죠? 그는 ask가 나왔어요. ask 나오면 조심하라 그랬죠? ask 다음에 to가 있는지 없는지 빨리, 빨리 보라 그랬죠? ask 다음에 to가 있으면은 목적어, 목적, 얘가 목적보어. 그렇죠? 동사원형. 요청하다, 목적어가 목적보어 하도록. 오형식이란 소리고, ask 다음에 그냥 명사만 나와요. 그럼 질문하다 이것을. 그 다음에 ask 다음에 사람 나오고 물건 나오잖아요. 그러면 I O, D O 사형식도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는 뭘까요? ask 다음에 사람 나왔고 물건 나왔죠? 그럼 I O, D O죠. 사형식. 대신에 그는 질문했습니다. 누구에게? 학생들에게 어려운 질문을. 그는 물어봤죠. 학생들에게 어려운 질문을. 설명해주고 가르쳐주지 않고 질문을 했대요. 근데 그 질문은 여러분 comma ing 뭐뭐 하면서 아시죠? comma 피피니까 뭐뭐 되어지면서, 기초되어지면서, 기반되어지면서 어디에? 그들의 homework reading. 집에서 읽을 숙제 읽기. 여러분 미국이나 캐나다나 이런 데 대학생들 보면은 숙제 어마어마합니다. 두 시간, 세 시간 자고 공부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에서는 정말 공부하고 싶은 사람만 대학 갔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잠 못 자고 공부합니다. 그럼 대따 큰 책을 던져주고 여기서 나오는 건데 물리학이라 그랬어요. 물리학. 하버드 대학의 물리학. 거기에 대해서 어려운 질문만 던져. 끝. 이게 다야.
comma that 그런데 그것은 그런데 그것은 요구합니다. 목적어가 목적보어하도록. 자, 여기 커마 커마 찍혀 있는 걸로 보고 얘를 형용사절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question은 question인데 어떤 question이에요? 그렇죠. 요구하는 그들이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아셨죠? 목적 보어하도록. 이렇게. 그럼 여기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 보어. 자, 요청하는 질문들. 학생들이 pull together는 모으다죠. pull은 당기다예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거를 이렇게 당겨서 같이 있게 만드는 거 모으는 거 맞죠? 뭘 모아요? source. source는 원, 원전이죠. 근원이죠. 뭐에? 정보에. 뭐 하기 위해서? 풀기 위해서 문제를. 선생님이 던진 문제를 풀기 위해서 정보가 필요하잖아요. 그 정보의 근원이 인터넷이 될 수도 있고 논문이 될 수도 있고 책이 될 수도 있고 그거를 끌어모으도록 요구한대요. 요구하는 그러한 질문을 던진대요. 그럼 학생들이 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터넷도 찾아보고 논문도 찾아보고 책도 찾아보고 이런다는 거죠. 지금 보세요. 이 해결, 이 문제의 정답을 지금 선생님이 설명해 주고 있어요? 찾아내고 있죠. 누가요? 학생들이 찾아내고 있죠. 이렇게 하면 벌써 일, 이, 삼, 사, 오에 걸리는 게 있을 겁니다. 어렵지만 찾아내요. 듣는 것 대신에. 그래서 오 번인 거예요. 얘도 충분히 알 수 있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그 다음에 이 사람 또 나왔죠. 그럼 이 사람 나왔으면 이 사람이 한 교수법이 또 나오겠죠. 그럼 읽을 필요 있습니까? 없지요. 여기서 나왔잖아요. 어떻게 하는 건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eventually 하면서 마지막으로 결론 내죠. 그러면 결론이 똑같겠죠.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지문이 있는데 여기까지 다 똑같은데 한 문장 남기고 결론이 바뀌어요? 이런 지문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이게 마지막 문장이고 이 위까지 뭐 나왔어요? 그 교수의 교수법 나왔죠. 어떤 교수법? 강의하지 않고 설명하지 않고 학생들에게 질문만 던져. 그리고 스스로 찾게 만들어주는. 그러면 얘도 결론은 그것에 관한 이야기일 수밖에 없어요. 결론인데 여기까지 나왔던 거랑 완전 다른 결론을 낼 수가 없지요. 그럼 얘도 볼 필요가 없다는 소리예요, 사실은. 그래서 거기까지 하고 찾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자, 해봅시다. Mazur 이 교수가 doesn't give, 주지 않습니다. 아이오에게 디오를. 그쵸? 그들에게 정답을 주지 않아. 즉 다시 말해서 대신에 그는 ask 다음에 to 있는지 보세요. to 있어요. 그럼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보어. 뭐 하게 해요? break off. break은 부러진 거죠. 여러분 샤프 심이 샤프 연필이 연필 알죠? 연필이 뚝 부러졌어요. 그런데 off니까 그냥 부러진 상태가 아니고 그래서 두 개가 분리 제거 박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break off는 흩어지는 거예요. 흩어져서 어디로 들어가요? 작은 그룹 안으로. 그래서 뭐 한다는 소리예요, 이거? 모둠 학습한다는 소리죠. 그룹 활동. 그쵸? 그리고 and 나왔고 discuss 나왔어요. 이 번. 자, 일 번 어딜까요? 일 번. 일 번. 이 행동을 누가 합니까? 토론합니다. 그 문제를 그들 사이에서. 토론을 누가 할까요? 학생들이 하겠죠. 맞아요? 그리고 이건 동사의 원형이죠. 여기는 S 붙었죠. 그럼 얘 아니죠. 그럼 어딜까요? 여기죠. 첫 번째 뭐 해요? 그가 교수가 요청해 학생들이 흩어지도록 작은 그룹으로. 그 다음에 뭐 하도록? 토론하도록 그 문제를 그들 안에서. 정답을 안 알려준대요. 자, 마침내 eventually 거의 모든 사람이, 어떤 모든 사람? 그 수업의 모든 사람이 gets. get 다음에 여러분 목적어 나왔죠? Get a new job, have a new job, take a new job. 얻습니다. 정답을. 그 다음에 참고로 이거 보세요. every가 붙으면은 단수 취급합니다. 주어 동사. 왜냐하면 every는 이 모든 거를 묶어서 하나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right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이건 뭐죠, 선생님? 형용사예요? 그러면 right answer 앞으로 갔겠죠. 그럼 얘는 형용사가 아니면 찌꺼기 명사 꾸미는 형용사 아니면 부사예요. 맞습니다. 사전 봅시다. 가장 많이 쓰는 것은 이렇게 올바른, 그쵸? 적절한. 그리고 명사로 권리 이런 것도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right 자체에 부사가 있죠. 옳게, 올바르게가 있죠.
동사 다음에 guess right. 그쵸? 정확하게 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부사로 쓴 거예요. 얻습니다. 답을 올바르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그 개념들이 stick이 동사예요. 어, 스틱이 동사로 무슨 뜻이지? 명사로는 막대기인데 드럼스틱 알죠? 자, 여기다가 선생님이 뭐를 하나 써줄게요. 스티커 압니까? 스티커? 그럼 스티커는 뭐예요? 붙이는 거죠. 그럼 이알은 뭐뭐 하는 놈이죠. 그럼 띄면 뭐예요? 철썩 달라붙다라는 뜻이에요. 스틱이. 동사로. 그래서 그 개념들이 철썩 달라붙는데요. 뇌에. 왜? 내가 찾아서 정답을 찾아냈고 내가 고민했고 내가 토론해서 얻어낸 개념이기 때문에. 철썩 달라붙는데요. With them, 그들과. 왜냐하면 그들이 had to find, 찾아야만 했기 때문에 그들 자신의 방법. 그렇죠? 방법은 방법인데 어디로 가는 방법? 그렇죠. 정답으로 가는 방법을 스스로 찾아냈기 때문에 스스로 고민하고 연구하고, 그렇죠. 인터넷 찾아보고 했기 때문에 얘네들이 오랫동안 정확하게 기억하더라. 해서 정답이, 그렇죠. 우리가 찾아내야 돼. 그것들을 우리 자신이 오히려 뭐보다는 듣는 것보다는 그것들을 어떤 내용을, 그렇죠?